뭐야 이게? 응? 왜 갑자기 유튜브?
오늘 뭐 드시는 거예요?
뽀로 짜장. 그냥 짜장면 먹어.
나는 죽. 너는 뽀로로 짜장. 얘는 죽.
죽.
시오니 그거 해봐. 구독과 좋아요 잘하잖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음.
맛있어요?
잘한다.
뽀로로 짜장. 먹방 천천히 먹어, 소연아. 너무 급하게 먹어. 맛있네. 이것도 먹어볼래? 이거 메추리알.
좋아하잖아, 너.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도 돼.
잠시만.
근데 메추리가 살아있을 수도 있어.
응?
어떠세요?
안에 살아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그럼 누나 뱃속에 이제 들어가면 거기서 막 일단 깨물어봐, 살아있는지. 어! 응!
응?
<laughs> 깨물어 먹어. 목에 걸리면 큰일 나. 맛있어요?
맛있어.
좋았어. 그거 죽 먹는 사람이 먹는 거네. 네가 먹지?
안 나와. 야, 뭐야.
바이바이.
빠이빠이.
안녕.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